자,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네네.
<laughs> 잘 지냈습니다.
아니 뭐 저는 한국 땅을 처음 밟은 게 2007년 6월 27일이거든요.
<laughs> 오,
그래서 이번에 16년이 되고, 네.
오, 축하드립니다.
일리야 형은 뭐 조선시대 때 왔나? <laughs> 그때 왕이
삼국시대죠.
그때 거부집 있고 막 <laughs> 그랬었나요?
<laughs> 저는 이제 20년이 지났고요. 지금 21년 제가 가고 있습니다.
20년. 21년. 네. 그만큼 우리가 진짜 한국에서 오래 생활했다는 건데, 그 사실 한국에 오래 살았으면 그거 다 알고 있을 겁니다. 한국 사람들이 정말 특이합니다.
그쵸.
<laughs> 네, 특징이 되게 많고, 그래서 한국인에 대한 특징 좀 재밌게 얘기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한국인 특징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laughs> 아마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들이 하고 있는 한국인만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 배속으로 영상 보고 <laughs> 계시죠?
<laughs>
이거 진짜 한국 사람들이 유튜브나 뭐 드라마를 볼 때 다 배속으로 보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1.5, 1.75 아니면 2배속?
음,
아니 2배속 가능한가 <laughs> 진짜? 우리도 말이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닌데.
가능하다고.
형도 그래요 혹시?
음, 나는 안 그런 것 같아. 저는 항상 제대로 된 속도로 모든 영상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모두 되게 제대로. 저는 드라마 심지어 2배속으로 봐요.
음.
<laughs>
네. 드라마는 봐야죠, 제대로. 감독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 메시지가 있는데, 뭐 각도라든가 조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laughs> 그 여러분 혹시 지금 배속으로 보고 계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 궁금해요.
어.
많이들 그러더라고요.
이게 정말 러시아랑 너무나도 크게 차이가 나요. 러시아 사람들은 되게 긴 영상을 좋아해요. 거의 대부분 1시간 이하는 없어요.
한국에서는 일단 20분 넘으면 너무 클릭하기가 무서워.
넘으면 안 되고. <laughs> 어. 러시아는 긴 게 좋아요. 왜냐하면 러시아 사람들이 그 내용을 파고들고 싶어 하기 때문에 예, 거의 TV처럼 그냥 앉으면서 뭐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그냥 보면서 이런 식이니까.
네. 거의 TV처럼 보는 거네요, 그러면. 또 한국인들이 이제 유튜브 영상 있잖아요.
음.
빨리 보기 위해서 좌표를 항상 이렇게 댓글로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 항상 배대가 그 좌표 찍는 사람이 시작부터 2분까지 인트로, 2분부터 3분까지 뭐 이 내용이고 이렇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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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사람들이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좋아요 누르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게 물병 만약에 있으면 물 마시는 방법이 되게 신기해요, 저에게. 러시아 사람으로서 저에게 되게 신기했어요.
뭐죠? 뭐죠?
물을 마실 때 이게 입 안 떼고 그냥 이게 부어요, 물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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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물을 부어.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러다가 약간 좀
그러니까 나도 항상 그래.
그 스킬 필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아직까지도 한국에서 20년 살았는데도 아직까지는 그 스킬을 못 배웠어.
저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그것도 사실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 당연히 그 행동을 안 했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이렇게 버스를 기다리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버스 진짜 많이 지나가거든요.
음.
그 제가 타야 할 버스가 아니면은 뭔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보다가 그 백 스텝 <laughs> 아니면 이렇게 핸드폰 보는 척 버스가 약간 좀 이게 뭐 왔네 <laughs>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음. <laughs> 기사님이랑 눈 마주치면 내가 이 버스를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쵸. 맞아요, 맞아요. 절대 눈을 마주치면 안 돼.
음.
그러면 그 기사님이 만약에 안 서도 되면 이렇게 딱 지나갈 수 있는데 나 때문에 약간 서면 되게 미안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미안함을 피하고 싶으면 일단 그 기사 아저씨랑 눈 마주치면 안 되고 또 손으로 뭔가의 주머니나 가방으로 넣으면 안 돼.
음, 절대 안 돼.
그거 왜냐하면 내가 마치 카드 건네는 그런 행동이라고 판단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카드 꺼내겠다. 아, 아, 그렇죠. 눈치, 약간 좀 눈치 관련한 그런 거네요.
어, 음,
또 특징 중에, 아, 이거는 진짜 저는 한국 처음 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 외국인한테 단골 질문들이 있잖아요. 뭐, 어디서 왔어?
음,
뭐 이런 거 있는데, 그 중에 갑자기 혈액형이 뭐야? <laughs> 그래서 처음에 나는 혈액형? 그러다가 나는 못 알아들으니까 영어로 얘기하는데, 블러드 타입.
음.
그러다가 내가 왜? 나 아파? <laughs> 막 이런 게 좀 있었는데,
근데 옛날 사람이 지났어. 이제 지금 MBTI야 지금.
그니까 MBTI. 그래서 그 저번에 영상 찍잖아요.
<laughs> 음.
제가 뭐라고 했는데 형이 갑자기 MBTI 뭐야? <laughs> 약간 좀
맞아. 다른 나라에서 MBTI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로
러시아 사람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MBTI가 뭔지도 모르고 있고 유럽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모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니까 아예 모르는 것 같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어. 근데 한국 사람들은 다 너 I지, 너 I지, 너 N이지, 너 딱 봐도 S야.
맞아. 진짜 야 이런 아이 같은 뭐 이런 계속 이런 얘기하니까 진짜 MBTI 무조건.
막 이런. 어, 어,
그리고 혈액형은 지금은 형이 말씀하신 대로 약간 덜하지만 예전에 아 나는 너랑 친구 못하겠다 아니면 나는 너랑 못 사귀겠다 너는 뭐 B형이잖아 너는 B형이지 막 이런 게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그 사실 그 누차 말씀드렸지만 뭔가 틀에 끼워 넣는 게 제일 싫어해요. 그래서 혈액형, 뭐 별자리, MBTI 저는 전혀 안 했거든요.
어,
근데 얼마 전에 그 새벽 3시에 갑자기 내 MBTI 뭐지? 그래서 했어요. 그래서 뭐였지?
<laughs>
나는 내 MBTI 아 찾아봤는데 여러분 저는 전력가예요.
어.
INTJ.
INTJ.
INTJ입니다. 네, 뭔지 INFJ.
전 INFJ. 응.
근데 보니까 짜증났지만 얼추 맞더라고요. <laughs> 그 제 성격이랑.
근데 이것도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그냥 웃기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건데 인스타에서 팔로우하고 있는 뭐 INFJ들이 사는 세상인가 뭐 무슨 계정이 있어요. 그거 계속 막 이렇게 글이 쭉 올라오는데 읽어보니까 완전 완전 내 얘기야.
네. 그 다 전곡을 찔러? 대공감. 아, 어릴 때마다 뭔가 전곡을 찌르는?
완전 내 얘기야. 예.
아, 맞아요.
너무 예, 진짜 딱 전형적인 INFJ.
근데 그거 진짜 한국인의 특징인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사람은 진짜 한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밥을, 그러니까 쌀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저는 매번 깜짝 놀란 게 고깃집 가잖아요.
아, 그거 진짜, 그거 레전드.
<laughs> 어,
모든 미국 사람들이 항상 충격을 받고 있는 거. <laughs> 맞아.
돼지갈비 분명히 우리는 그 두 명에서 4인분 먹었는데 갑자기 <laughs> 그 아주머님께서 이렇게 와서 식사하시겠습니까?
고기를 막 거의 1kg 먹었는데 식사.
<laughs> 무슨 식사야?
아니 그럼 여태까지 뭐였는데?
배고플러 죽겠는데.
<laughs> 처음에 당했을 때, 그러니까 무슨 의미인지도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고기와 뭐 여러 가지 샐러드, 뭐 여러 가지 반찬이 다 너무 배부르게 먹었는데 갑자기 나에게 향해지는 질문이 식사를 하시겠어요?
맞아. 진짜 웃겨.
아니 그러면 <laughs> 여태까지 이게 뭐였냐고.
아, 그니까.
<laughs> 이게 식사가 아니면 식사가 뭔데?
근데 밥심으로 산다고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사실 언어에도 그 보여지거든요.
그치. 예.
그 한국인들이 진짜 그 밥 관련한 표현들이 진짜 막, 아, 뭔가 밥이 안 넘어가.
엄청 많지. 밥그릇이 없다, 뭐 밥줄이 끊었다, 뭐.
아, 밥줄이 먹었다.
심지어 영화에서 애드립이지만 영화에서 밥에 관련 명언이 있잖아. 송강호 배우님이 남은 게 밥 잘 먹고 다니냐.
뭐지? 아, 맞아, 맞아.
예, 예.
밥 먹고 다니냐?
추억의 살인에서 나오는 그 대사인데 그것도 심지어.
음.
음, 밥 하나 먹자.
인사로 밥 한 번 먹자. 어, 뭔가 고마움을 표현할 때 밥 한 번 살게.
음,
그런 게 좀 많아서 약간 진짜 이거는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진짜 진짜 특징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저는 그런 특징을 좀 얘기하고 싶었어요. 그 한국 사람들이 특히 처음 만난 사람한테 분명히 이제 구면이 아닌데 되게 직설적으로 질문하는 스타일?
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만난 지 한 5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나이, 결혼 여부. 프랑스에서는 진짜 거의 금기사항에 가까울 정도로 되게 뭔가 실례인데 한국에서는 처음에 나는 오, 이 사람이 굉장히 무례하네요.
음,
이렇게 느꼈는데 특히 이런 질문까지 받았어요.
음, 음.
저는 그 누나가 있거든요. 누나가 얘기하면 누나 결혼했어? <laughs> 아니, 우리는 이름도 모르는 사이인데 누나 결혼 여부를 왜 물어봐? 네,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문화 차이라고 당연히 볼 수도 있는데 한국 사회 자체가 이제 너무 위계 질서가 뚜렷한 사회이다 보니까 서로의 내가 지금 내 앞에 있는 대상이 이 위계 질서의 계단에 있어서 나보다 위인지 아래인지 바로 이제 구분을 해서 placement를 해야지 내가 그 사람한테 써야 하는 말투, 존댓말, 뭐 이런 호칭 이런 게
음, 그쵸. 맞아요. 아, 아, 그쵸, 그쵸. 호칭 뭐 이런 거. 그건 나이는 해당되는데 결혼 여부는 아, 그래요?
예. 아, 다 돼. 이거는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뭐 학교를 어디서 나왔는지, 뭐 서울 출신인지 아닌지 다 이제 종합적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그거 되게 신기했죠.
네네. 아,
당연히 러시아에서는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음,
특히나 러시아에서 사생활적인 질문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한국에서는 대놓고 물어보니까 뭐 여친구 있냐?
음, 네네.
뭐 당연 뭐 나이가 어떻게 되냐?
당황스럽죠.
뭐 이런 게 당연히 물어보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러시아에서는.
음, 어, 아,
근데 한국에서는 그걸 알아야 내가 뭐 지금 반말을 써야 할지 호칭 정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문화적인 배경에서 나온 그런 특징인 것 같아요.
네, 맞아.
마지막으로 특히나 이제 한국에 살면서 딱히 눈에 들어오진 않는데 외국에 나가서 보면 한국 사람들이 유행에 얼마나 민감한지 이해가 돼.
음, 음.
갑자기 패딩 유행이 롱패딩이 유행이 들었어서 정말 농담 아니고 거짓말 아니고 나가면 99% 사람들이 롱패딩을 입고 있는 똑같은 패딩이고 똑같은 색깔이고 다 똑같은 패딩을 입고 있으니까 와.
아, 패딩, 롱패딩. 맞아. 롱패딩. 진짜로. 그 패딩 혹시 형도 샀어요?
됐어요.
<laughs> 나도 샀어. <laughs> 7년 전인가 2014년이었던 것 같은데 허니버터칩.
완전 금품이었어.
완전 이거는 만약에 인싸 되고 싶었으면 이제 친구 집에 가서 이렇게 딱 flex하고 이렇게 하나 가져가면 친구가 약간 눈물이 <laughs> 와 어떡해 와 이거랑 그 과일 맛 소주 뭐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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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우리가 비정상회담 했을 때는 약간 그런 게 있었어. 이제 스태프들이 팬들이 보내신 그런 이제 선물을 다 이렇게 가지고 오시는데 우리가 다 이렇게 듣고 있고 장위안이가 갑자기 막 그렇게 그 허니버터 칩스를 꺼낸 거야.
선물들.
그래서 우리가 다 와, 장위안 역시 인기 와 이렇게 금물이었던 이렇게 너무도 드문 선물을 와.
와 인기 짱이다. 와 대박이다. 야, 이런 그림 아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진짜 신기해요.
어.
편의점에 이제 새벽에 이렇게 그 물품들이 오잖아요.
음. 음.
편의점 앞에서 기다리는 네, 그거 사려고. 아 맞아.
지금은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은 나가면 바로 있는데.
지금은 네, 다들 먹죠.
<laughs> 근데 그 당시는 정말 인사만 아는, 인사만 가지는 그런 거였어.
아 진짜 안 먹어봤어?
그런.
아이씨 너랑 못 놀겠다.
<laughs>
너 MBTI 뭐야? <laughs> 이런 거 좀 있었어요. 아무튼 지금 우리가 촬영하는 기준으로는 여름 시작인데 아마 이 영상 나올 때 한참 여름일 거예요.
음.
그 일리야 형이 추천하는 약간 국내 여름 바캉스 스팟 이런 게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남해 너무 많이 좋아해요.
아 남해 어디?
어, 남해 거제도 쪽.
거제도. 예.
예, 그러니까 거제도 통영 그쪽은 되게 너무 아름답고 날씨도 좋고 풍경도 너무 좋고 개인적으로 서울이랑 그래도 가깝고 어딘가에 갔다 올 수 있는 게 강원도.
진짜 너무 아름답잖아요 바다가.
아, 강원도. 아.
강원도 너무 좋아. 너무 산림도 많고 나무들도 많기 때문에 공기 자체가 다르고 또 바다가 있어서 해수욕장도 있는데 바로 소나무 있는 그 풍경 자체가 예, 너무 예뻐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요. 너무 예쁘. 맞아요. 아, 강릉.
예,
아, 이렇게 추천하고. 줄리안과 타일러 씨가 설립한 웨이브 엔터테인먼트의 한 식구가 됐잖아요.
그쵸.
지금 어떠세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요? 눈이 약간 좀 <laughs> 잠깐만, 여러분 혹시 저만 이런 약간 좀 느낌이 받았나요?
<laughs>
약간 입은 너무 좋습니다 하는데 눈동자가 약간 좀 둥글둥글해졌어. <laughs> 어떻게 뭐 재밌나요?
음. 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회사에 설립하는 취지 자체가 여태까지 뭐 나나 다른 사람들이 이 업계에서 일하면서 느꼈던 불편함을 없애기 위해서 설립한 거기 때문에 지금은 예, 해결하기 위해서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은 되게 괜찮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해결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많이 좋아하는 부분은 투명성.
네.
모든 섭외 루트나 누가 어떻게 뭐 출연료 얼마 이런 게 다 투명하게 너무 다 나오기 때문에 너무 예.
음. 음. 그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 그 저번 달에 이제 웨이브 엔터테인먼트 식구들의 그 약간 그 단체 강의를 했잖아요. 나 한 명씩 한 명씩 나와서 제가 그때 그 응원차에 갔거든요.
예, 맞아. 예. 아, 맞아. 그때 왔었어요. 예.
저는 웨이브 엔터테인먼트 그 식구는 아니에요. 그냥 다 친한 사이긴 한데, 근데 뭔가 부럽더라고요. 다 같이 이렇게 하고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일단 저는 <laughs> 프리로 하고 있는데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네.
줄리안 대표님 어때요? <laughs> 약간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질문이긴 하지만
괜찮아요.
<laughs> 진짜 또 그 눈빛이 나왔어. <laughs> 그 저는 친구로 되게 10년 이상 이렇게 지냈기 때문에 진짜 다툼이 진짜 조금이라도 한 번도 없었거든요.
음. 음. 동물로 비유하자면 줄리안이 되게 흔쾌한 강아지예요.
강아지야, <laughs> 강아지야.
예, 뭐, 아, 맞아.
와서 이렇게 비벼주고 막 이러고.
막, 어, 잘했어. 막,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이라서 일단 싸우기 힘든 그런 스타일이기도 하고 또 줄리안이 뭔가에 한합하면 되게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야.
맞아. 아, 맞아요.
예, 그거는 그러니까 대충 대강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줄리안이.
진짜. 절대, 맞아, 맞아.
뭔가에 하나에 몰입되면 정말 끝까지 하고 그것도 다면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서 제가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믿고 있는 스타일이 아니지만 제가 제 주변에 믿고 있는 사람은 줄리아, 그러니까 사람 중에 줄리안이 한 명이에요.
응. 네. 사실 줄리안은 놀게 생겼지만 <laughs> 뭐 할 때 되게 정말 열심히 하고
예. 그러니까 그 성격이 되게 맑고 약간 이렇게 뭐 발랄한 그런 그래 보일 수도 있지만, 예.
발랄하고 해서 아, 얘는 약간 날라리겠구나 싶은데 진짜 일을 할 때, 네, 맞아요.
근데 아니에요. 예, 되게 진지하고 뭔가 계속 끝까지 하고 있는 사람이라.
맞아요. 자, 일단 행복한 웨이브 엔터테인먼트 생활하고 있는 일리야 형 응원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고정 게스트 일리야 형이랑 한국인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재밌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재밌었죠? 네. 형은 사실 오랜만에 이렇게 출연해 주셨는데 오늘 어떠셨는지.
좋았습니다.
<laughs> 아까 똑같은 눈빛이 오늘 되게 자꾸 나오네요.
<laughs>
이 눈빛이.
아니, 고정 게스트인데 이렇게 자주 안 부르시는 게.
네네. 아, <laughs> 죄송해요.
<laughs> 어?
아, 앞으로 우리 형이 자주 나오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기다리겠습니다.
아, 자주 네. <laughs> 혹시 우리가 인사하기 전에 뭐 우리 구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laughs> 제가 고정 게스트인데 왜 이렇게 자주 안 나오냐, 자주 불러달라 이런 댓글을 많이 달았으면 좋겠고요.
<laughs> 아, 네네.
<laughs> 네, 그래서 네. <laughs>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리야 형 자주 출연할 수 있게 이렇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